안녕하세요. 로뎀세무법인 대표 세무사 김종석입니다. 저희 사무실 최근에 확장 공사도 했고 인테리어도 좀 열심히 했는데 보여드리고 싶어서 사무실 소개를 좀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가보시죠. 이 공간은 제가 업무 보는 공간이에요. 뭐 대표실이라고 꾸며놨는데 열심히 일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가끔 휴식도 취하고 열심히 업무 보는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네, 이 공간은 제가 이제 회의도 하고 이제 결재도 많이 보고 있는 공간인데, 네, 회의실이라고 만들어 놨습니다. 이 공간은 이제 저희 사무실 메인 공간인데 저희 직원분들이 열심히 업무를 보고 있는 공간이에요. 왼쪽부터 1팀, 2팀, 3팀, 4팀 총 20명 정도의 직원분들이 열심히 업무를 보고 있는 공간입니다. 지금 좀 빈 공간이 있는데 빈 공간에 이제 저희 직원분들이 집에서 재택근무하는 직원들도 있어요. 뛰어가 볼까요? 여기는 이제 저희 임원급 되는 세무사님들 일하시는 공간인데 여기서부터 우리 1팀장 우리 고현희 세무사님이시고 여기 이제 우리 2팀과 3팀 팀장을 겸임하고 있는 우리 이강건 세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강건 세무사입니다. 대표님 평소 잘해주세요. 아, 잘해주십니다. 영혼이 없는데.
<laughs> 아, 난방 잘 되는데 패딩 입고 있어가지고 네, 저희 사무실 난방 잘 되고 있죠? <laughs> 파이팅! <laughs> 네, 이 공간은 우리 이제 손님들 오시거나 그러면 이제 미팅하기 위해서 이제 메인 회의실로 쓰는 공간인데요. 여러 명의 손님들과 이제 회의도 하고 이제 큰 화면을 통해서 뭐 여러 가지 자료를 통해서 설명도 열심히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사무실, 네, 우리 열심히 일하시는 우리 이대리님이십니다. 4년 다 돼가죠?
네.
네, 만으로 4년 다 돼가시는 막내 때부터 정말 열심히 해주신 우리 이태영 대리님 최고. <laughs> 최고. 아, 저 프린터 뽑는 소리 들리시죠? 저희 사무실에서 정말 열심히 일하시는 우리 기원 씨. 네, 최고.
아유, 최고입니다.
아,
너무 이거 연기인데?
<laughs> 저희 공간이 또 추가로 있는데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연말을 맞아서 네, 크리스마스 트리도 했고요. 열심히 꾸며놨습니다. 네, 이 공간에 저희가 전 직원이 모여서 회의를 하기 위해서 대회의실을 좀 꾸며놨어요. 들어가서 확인해 볼게요.
저희가 직원이 좀 많다 보니까 테이블도 좀 꾸며놓고 회의 공간으로 쓰고 있어요. 자료실도 만들어 놨고요. 이제 내년에 이제 우리 거래처 사장님들 드리려고 달력도 열심히 제작을 해놨습니다. 로뎀 세무법인 달력 2023년. 네, 그리고 여기는 야근에 지친 우리 직원분들, 뭐 야근이 뭐 많이 없으면 좋긴 한데 가끔 야근을 많이 하시니까 가끔 휴식도 취하시라고 리클라이너 의자도 갖다 놓고 좀 휴게 공간을 좀 쓰고 있습니다. 이제 누워볼까요? 으쌰! 네, 여기서 뭐 차도 마시고 가끔 낮잠도 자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막내도 가능?
막내 가능. 네, 저희 사무실 밖에서 보면은 이런 모습이고요. 인천의 호구포역 통해서 1번 출구로 나오면은 걸어서 5분도 안 걸리는 위치에 있습니다. 네, 편하게 찾아오시고 많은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세무 상담은
로뎀 세무법인, 로뎀 세무법인, 로뎀 세무법인,
더 활기차게 한번만 할게.
로뎀 세무법인. 됐어? <laughs> 아이 진짜.